잃었던 입맛 돌아오게 하는 미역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미역 준비하시고요. 미역은 물에 불려 준비해주세요. 불어진 미역은 가위로 잘라서 물기를 짜준 다음에 그릇에 담아두겠습니다. 무는 굉장히 시원한 맛을 내기 때문에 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 아시죠? 무는 항상 빛의 속도로 썰어야 된다는 거. 설탕 2스푼, 천일염 조금 넣어서 무를 절여주겠습니다. 절여진 무는 절대 물에 씻지 마시고 물기만 짜서 준비해주세요. 왜냐면 물에 씻게 되면 간이 도망가기 때문입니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초 100ml, 설탕 2스푼, 액젓 1스푼, 물 100ml 넣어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으면서 버무려주세요. 저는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를 다 넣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넣어서 잘 비벼주신 다음에 깨소금을 뿌리면 됩니다. 이쁜 그릇에 담아서 완성시키면 되는데 여러분 정말 쉽죠? 잃었던 입맛 돌아오게 하는 미역무침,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